네, 유치부 친구들 한 주 잘 보냈나요? 네, 친구들 코로나 상황이 좀 좋아지는 듯 했는데 다시 좀 상황이 또 알 수 없게 된 것 같아요. 또 성경학교를 앞두고 있는데 친구들 코로나 상황이 좀 진정되도록 친구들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지금 성경학교 시간과 장소를 여기 적어놨어요. 확인하기 바라고요. 11일과 17일, 18일 이렇게 3일 동안 성경학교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말씀도 배우고 재밌게 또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강도사님이 준비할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예배 올려드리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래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웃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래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웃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We are the church. 예수님 만난 우리들. We are the church. 예수님께 예배드려요. 교회는 우리의 기쁨, 교회는 우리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영광의 예배 드려요. We are the church. 예수님 닮은 우리들. We are the church. 예수님의 사랑 나눠요. 교회는 세상의 기쁨, 교회는 세상의 소망. 우리는 주님의 교회, 예수님 사랑 전해요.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글쫑글 쫑글, 입은 방글방글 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이 시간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만나주세요. 꼭 만나주세요. 꼭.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글쫑글 쫑글, 입은 방글방글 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글쫑글 쫑글, 입은 방글방글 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이 시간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만나주세요. 꼭 만나주세요. 꼭. 눈은 탱글탱글 탱글, 귀는 쫑글쫑글 쫑글, 입은 방글방글 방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 좋은 하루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 기울여 잘 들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하는 가운데에서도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적으로 끝나지 않는 상황에 있습니다. 고통받는 사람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빨리 회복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가 끝나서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성경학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모든 상황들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성경학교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또 친구들 기대함으로 참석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제목은 23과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상반절 말씀.
여호수아야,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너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 다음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내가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난 부족한 게 많은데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해 주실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내가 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약속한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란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않겠다. 그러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꼭 기억하고 지켜야 할 말씀도 주셨어요.
여호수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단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밤낮으로 읽고 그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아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잘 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전 이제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하시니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강하고 담대해졌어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읽고 지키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네, 친구들 말씀 다 잘 들었죠? 강도사님과 같이 복습 퀴즈 한번 해보면서 말씀을 정리하고 설교를 마무리하면 좋겠어요. 친구들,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세운 사람이 누구였나요? 맞아요. 바로 여호수아였어요. 따라해볼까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세워졌죠. 두 번째 질문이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꼭 지켜야 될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었답니다. 친구들, 오늘 여호수아가 모세 다음으로 세워진 다음에 두려워하고 아, 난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따라해볼까요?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성경에서는 무려 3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말로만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바로 하나님의 해결책을 주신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너희가 다 잘 될 거야. 형통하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해 주세요. 자, 세 번째 질문 갈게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무엇을 매일 읽고 지켜야 할까요? 친구들, 여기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해결책이에요. 다른 것에서 찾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은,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가능하게 된답니다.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지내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가 모세에 이어서 지도자가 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라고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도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지켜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습니다. 박수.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상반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